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제가 무쌍을 잘 못해요. 그 가면라이더도 무쌍이거든요.
무쌍이 뭐예요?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막 베고 싸우는 거야.
아, 그걸 무쌍이라 부르는 거예요?
막 다 적들을 쓸어가면서.
네. 편집이요. <laughs> 우리 항상 잘하잖아요, 한 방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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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항상 멋진 모습으로.
<laughs> 응?
어,
이게 무슨 소리지? Overdrive skill이 이제야 정상화되었군요.
음.
Overdrive?
예, 저 뭐 진삼국무쌍에서 시작한 건데 이렇게 막 적이 때로 나와갖고 내가 갖가지 스킬을 쓰면서 화려하게 쓸고 베고 하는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는 좋긴 하던데 저는 그 와중에도 잘 못해갖고 스트레스.
아, 혼자 다시 적들을
어. 네, <coughs> 최근에 기대작이 베르세르크 무쌍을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거 볼까요?
<coughs> 예,
여태까지 해킹되어 있어서 사용할 수 없었는데 해킹이 풀렸네요. 그러다가 뭐 금방 안 될 거면서.
그러니까
로리엔이 풀어주신 건가요?
그럴 리가요.
아니요, 누군가가 오버드라이브에 대한 해킹을 중지한 겁니다. 아마도 이 사건을 일으킨 범인이겠죠. 범인이? 궁금했던 건데 지금 이 사건을 일으킨 범인은 도대체 누군가요? 점점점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요, 알고 있단 말이야, 회사는?
그래도 이 사건에 휘말린 사람 중 한 명인데 최소한의 정보를 알고 싶어요. 기밀사항입니다. 아휴.
어, 그렇지.
기밀사항? 뭔가를 숨기는 정보는 존재한다는 거잖아. 당신은 그저 최대한 빨리 문을 연락해서 탈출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음.
이 일을 처리하는 건 시큐리티 팀이지 당신이 아닙니다.
그 보면은 이제 윤민희님이 보통 hack and slash라고 표현한다 그러고 잉여님이
네, 베르세르크는 이미 PS2에서 나쁘지 않은 게임이 있어서.
그렇구나.
응. 하고 윤미님이 무쌍이라고 한국에서 표현하지만 보통 장르 hack and slash 타, 아, 맞나봐요. 둘이 같은 말씀하셨네요.
음.
무쌍류면 묵직함이 부족할 것 같아서 별로 기대 안 하는.
아, 베르세르크 별로 기대 안 하시는구나. 원래 그 가치가 밤마다 적들을 썰어 촉촉 촉촉 <laughs> 아수라 보고 온 우리입니다.
썰어 첩첩. 첩첩첩첩. <laughs> 그 시큐리티가 안 와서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잖아요. 스스로 탈출하겠다고 판단한 건 당신입니다. 저는 그런 당신의 결정을 존중한 거죠. 로리엔, 그건 억지예요. Overdrive skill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죠. 완전 개무시하네. <laughs> 끝까지 이야기할 생각이 없나 보군. Overdrive skill을 사용하면 안전복에 있던 에너지가 신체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는 공격력이 급격히 상승하지만 반대로 방어력은 급 하락하게 됩니다. Overdrive 상태에서는 해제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 있으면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스킬 설명 고마워요. 하지만 이렇게 정보를 통제한다는 건 구린 것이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상상은 자유니까요. 스매시!
스틸봇을 작동시켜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래요.
조심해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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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개무서워, 레이저 같아.
어이씨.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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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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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조심해야겠다. 조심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어!
<laughs> 갑자기야. 왜 이래, 갑자기.
야, 이렇게 어려워지는 게 어딨어.
어머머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아, 자기들 공격도 되는구나.
그래도, 그래도. 아, 웨이브 클리어.
됐어.
근데 적들이 더 강해집니다.
아,
조심하세요. 아직 있네? 어머머, 왜 이렇게 많아.
어, 씨.
저거 왜 이렇게 무서워.
정신이 한 개도 없는데, 지금?
피부과 같아. 파업이 사라집니다.
파워업을 쓸 틈도 없다, 야, 씨.
뭐 자석 이런 거 안 되나요, 지금?
자석해서 다 죽어라.
네. 무서워. <laughs> 이게 뭐야, 진짜. 그래도 어려운 거라서 계속 박스는 주네요. 아, 자꾸 몰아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HP가 많아요.
어. 어, 씨, 이거 시간 내에 깰 수 있는 거야, 이게? 자석 쓰고.
어, 조심해요.
됐어.
조심해요. 뒤. 막 따라오네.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뒤. 뒤, 뒤.
뒤에.
약간 가운데 쪽으로 와야지 좀 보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적들이 더욱 강해집니다.
어.
<laughs> 조심해요.
그만해! 그만해, 이 자식들아! 어, 굴러야겠다. 굴러야겠다, 굴러야겠다. 어, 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계속, 계속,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자석 쓰고. 굴러. 야, 이거 어떻게 깨라고, 이 나쁜 제작자야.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이거 어떻게, 뭐야, 이게 되긴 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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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 저 <laughs> 죽어도 됩니다. 편집이라는 고급 스킬. <laughs> 맞아, 우리는 최고의 스킬을 가지고 있죠.
어.
지뢰 자석 콤보.
수리하자. 자석 쓰고.
네.
굴러.
저 썼어요? 안전복 벗고. 아, 뒤 조심하세요. HP 회복.
굴러야 돼.
골라 했지만, 뭐야.
어.
안전복 부셔졌어.
굴러, 굴러, 굴러. 폭탄이야, 폭탄!
조심.
폭탄 너무 많아. 사방에다 뿌려. 폭탄!
아, 정말. 막 내가 몸을 <laughs> 이쪽 저쪽. 멋지게 보스 터치.
아, 보스였구나. 어쩐지 더럽게 안 죽는다 했어.
야, 너 비켜.
야, 그 와중에 고양이 놈은 막.
자, 자.
아이고.
아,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안 맞냐?
아이고. 아.
손가락 아파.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번 턴. 아까 그 거대화 그거는,
네. 잘 안 맞죠?
아니, 모일 틈을 안 줘요.
아. 이 근처에서 구조 요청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왜 수갑 차고 있지?
에? 어디요?
여기 손에.
아, 이 근처에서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밖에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예측을 해보자면 리프트를 이용해서 숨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군요. 리프트? 아, 그렇지. 리프트를 이용해서 숨을 수 있겠구나. 확실한 건 아니지만 메인 브릿지에서 서성대는 것보다는 안전하겠죠. 물론 구출하는 것은 당신의 선택에 달린 겁니다.
그렇군요.
어디까지나 당신의 목표는 문을 열어서 아이반과 탈출하는 거니깐요. 그래도 같이 일하던 사람들을 무시할 순 없지. 스매시! 적이 다수 있대요.
그렇군요. 여기서 있겠죠?
오, 빠빠빠.
안 돼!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야, 나 집중포화다?
너무 많아.
벌써 다르면 안 돼. 나 갈 길이 멀다고.
아, 쟤는 될것 같아. 더 있어? 어딨어? 존 클리어. 박스 먹고 가자.
예.
Power up!
파워업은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맞아. 쓸 수가 없거든. <laughs>
그러니까.
일로와. 파, 일로와. 그래, 이렇게 모여있으면 얼마나 좋아. Zone clear.
그러니까. 파워업 그만 주라.
Power up!
speed up이 난 더 좋다, 차라리.
저기 또 돌아간다, 이거 봐.
아우, 씨.
봐, 조심하세요. 뒤에 온다.
나 살려. 잘 보고 써야 돼. 나만 다뤄, 이 나쁜 것들아.
존 클리어.
됐어.
바 조심해서 가세요.
어. 상자 먹어야 되는데. 치. 아, 모르겠다. 그냥 가. 귀찮아.
저 뭐야? 리프트다, 리프트. 그 사람. 숨어있는데. 리프트 탑승.
응.
이렇게 누르면?
이동하는구나.
오. 아야, 다시 타나봐라.
<laughs> 살려면 타야지.
맞아, 어쩔 거야.
그러니까. 아, speed up이다. 좋았어.
Speed up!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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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뭐야, 뭐야. 완전 HP 완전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클리어. 좀 클리어인데?
뭐지? 존 클리어는 좋은데 왜 이렇게 됐지?
좀 쉬면 회복되나요? 뭐 해야지 회복되지?
아, 아니요. 회복되는 게 없어요. 뭔가 없나?
가자. 죽어야겠네.
파업 이런 거 없나?
상자.
그러니까 상자도 안 줘. 없나봐요.
가기 무섭다. 야, 상자.
상자 없어.
아, 이거 조금만 빨랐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있다. 야, 내가 너 구하려고 구출.
구출.
감사의 마음으로 가지고 있던 뭔가를 줬대요.
야, 리프트 또 타야 된다, 너.
아, 뭐야, 쟤 안 데려가요?
데려가야 되나?
몰라요? 뭐 받았으니까 뭐. <laughs> 으, 멀미나.
이 수리하면 돼. <coughs> 아, 수리하면.
아, 수리.
<coughs> 아, 수리하면.
HP 확 올랐어요.
아이고.
조심, 조심.
아씨. 욕할 뻔했어.
아,
아, 수리하면 되는구나. 나 왜 몰랐지?
네, 박스 있고요.
야, 여기 들어가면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저기도 박스 3개. 강력한 보스 등장. 아이고. HP 다시 회복. 보스 처리. 찌끄레기 go. 배틀엔드. 1.
응, 계속 3개는 안 되네.
네.
조금씩 손에 익는다. 한 명씩 구하는 거.
잘 만들었네요, 게임.
재밌네요.
일렉트릭 바가 있는 지역이니 회피 잘 하래요.
아이고, 이런 젠장. 나중에 풀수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로와.
어디 있니, 너?
여기, 여기, 아이고, 알았어.
아이고, 나 맞았어.
Zone clear. Electric bar가 어딨어? 슉, 슉.
뭐니?
HP 회복.
좋았어. 저런 거 좋아. 돈 내놔. 돈 달라고.
스피드!
스피드 필요 없어. 돈 달라고.
Power up! 오, 호, 오, 호. 그래, 모아, 모아, 모아. 좋아. 스피드 사라지고.
안 돼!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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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왜?
아, 폭탄, 폭탄.
폭탄이 줬어요?
아이고, 폭탄 맞았다, 결국.
Zone clear. 슉, 슉. Speed up.
Speed up 2개 먹는다고 스피드 2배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좀 더 오래 가나? 다 조심하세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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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이고, 아이고. 바에 박았어. HP.
앞에 봐 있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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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아, 봐, 봐, 봐.
우와, 씨, 빠.
응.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
옆에 있다. 저거 먹고, 먹고, 뒤돌아서.
어차피 빨리 못할 거면.
어.
이거 어디 갔어? 자석으로 부르자.
여기, 여기, 여기. 어! 봐, 봐, 봐.
아이고, 아이고. 얘 어디 갔어?
저기 뒤.
자석. 빨리 와. 안 돼.
파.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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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자석으로 여기다 놓고 여기서 부르지.
진짜 한놈 새끼네. 딱 됐다.
어, 됐어.
파 잘 피해서 가세요.
아, 진짜.
빠방, 빠방.
Speed up?
뭐야. 강력한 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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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빠! 멋지게 보스 처리. Speed up 사라지고. HP 많고.
Speed up.
자석으로 모아요.
자석.
하나밖에 없나? 배틀엔드.
끝났다.
스피드를 먹은 상태에서 꺼지기 전에 하나 더 먹어도 그대로 첫 번째 스피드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손에 익을 때까지 <clears throat> 연습을 많이 해야겠네요, 이건. 근데 배터리가 빨리 달 것 같아요. 근데 나 코인이 왜 빵원밖에 없니?
응? <laughs>
사고로 인해 불타는 지역이 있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전등 켰어. 아까 진작 키지.
빵, 빵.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아, 정 나올 것 같은데.
꼭, 꼭.
여기 자석 써야겠다. 다 모아서?
맞아요. 어두운데. 빠, 빠, 빠. 어우, 시원하다. 이래서 하는 건가요?
예. 이 맛에 하는 거죠.
어딨어? 여기 있다. 존 클리어.
아, 응.
저기 뒤에 박스 있어요.
스테이지 오면은 리셋되나? 아, 길이 안 보여.
저기 미니지도 있죠, 왼쪽에? 그거 보고 이동하시면.
어디요? 아, 그렇구나.
여기. 여기 박스.
아이템.
바로, 바로, 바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폭탄 있었어.
조심해요, 저기 보면.
누가 뭘 쓴 거야?
아니, danger. 사방이 다 danger예요.
어디야? 저기 하나 더 있다는 건데? 자석으로?
여기 있네. 존 클리어.
어두워. 어둡다고.
언제 켜줘? 오, 개 많아. 오. 자, 어디다 쳐? <laughs> 저거 불 조심하세요. 어우. 인간적으로 불이라도 켜주지.
자석 놓고?
불.
불에 닿으면 닿는구나. 아직,
어딨어? 여기 있다. 뒤에 있다. 존 클리어.
응. 안 보여. 불이 났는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네, 그렇게 가서, 네, 오른쪽 빠져.
오른쪽. 보스 나올 때 됐다?
저 아이템 먹고.
여기가 보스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보스. 보스, 아유. 이런. 잠깐만. 뭐야.
굴러, 굴러. 안 보여, 안 보여.
보스 처치.
보스 처치했어요?
네. 다른 애들 그냥 자석 놓고.
하나? 또?
네.
또 있어?
그런가 봐. 맞다. 예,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아, 너무 멀면. 바로 뒤에 있어?
네, 여기 있다. 됐다. 배틀엔드.
응. 별 두 개도 잘 안 되네.
그러게요. 아까 세 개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진짜 빨리 했나?
그러니까.
그때.
아, 윤민이님 안녕히 가세요.
아, 가시나봐요.
어.
5시 일어나서 얼른 주무셔요.
응, 응.
로리엔 주변에 constructor들이 감지되나요?
잠시만요.
네?
응.
아직 감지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시죠? 그럼 여기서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휴. 지치신 건가요? 약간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이죠. 해, 칭찬할 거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칭찬을 그렇게 무미건조하게 하다니 그렇게 말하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요. 말에 감정을 담는다고 뭔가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역시 로리엔과 저는 생각이 너무 다르군요. 그래도 제가 정말 막 넘기시죠.
<coughs> 미안해요.
<laughs> 전 그런 거에 힘이 나는 타입이라서 헤헤. 점점점. 아, 아이반 아저씨 생체 신호는 어떤가요? 아직 괜찮으신 거죠? 확인해보겠습니다.
응.
예, 아직 살아계시지만 지속적으로 안 좋아지고 계십니다.
좋아, 다시 힘내서 가볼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방심은 금물입니다. 했던 거죠?
한번.
어, 어.
존, 클리어.
어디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저 옆에 계속 미니지도 보시면 돼요.
어, 어.
존 클리어. 이동. 파워업, 파워업. 오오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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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석 그냥 최대한 계속 쓰는 게 좋아. 오, 좋았어. 존 클리어.
응.
짱 빨라.
아까 여기 HP 주던 게 있었는데.
또? 그때그때 바뀌나 봐요.
여기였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먹고.
뿅.
이쪽으로 되지.
응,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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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에요.
여기 볼 수 있죠. 아니야?
네, 지도 보고.
어, 어.
여기 빨간색으로 가시면 돼요.
지도를.
네. 오. <laughs> 떨고, 바 조심하세요. 좀 살아요. 바 조심하세요. HP 많이 달았어요.
어.
안전복 소리. 아이씨도 막 달아요, 막 달아요. 그냥 헛발.
여기 너무 힘든데, 여기?
수리. 근데 지금 SP가 없어요, 근데.
응,
바. Evade 계속 걸리죠?
응.
끝으로 오시면, 코너로 오시면.
여기서 자석 놔놓고 모아볼까?
네. 오, 좋은 생각. 근데 여기 공격당하고 있어요.
어, 나 불러요.
Evade, evade. 안전복 부셔졌죠? 잠깐만. 이거 수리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안 돼. 아이고.
이베, 수리, 보스킬. 나머지 찌끄레기. 자석 하나 놓고 갈까요?
자석 놓고. 애니도 일로 와라. 시간 내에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초도
네, 그렇다고 이분들 <laughs> 계속 박치기를 할 필요는. 네.
끝났어. 아, 힘들다.
아, 10초 남기고.
응. 성적이 좋을 리가 없네, 이러면.
<laughs>
오늘 앱주는 못 하겠는데요? 응. 점점 어려워져. 불도 나 있고. 모든 적은.
갑자기 막,
자석 놓고.
한번,
어떻게.
불.
불.
아, 자꾸 공격당. HP 떨어지고 있어.
편한 데 가서 싸워야겠다. 아, 여기서 뭐가 나오는구나.
돈 나와요.
아니요. <coughs> 레이저가.
아, HP 나왔다. 두 개다.
쟤 하나 남아. 됐다.
존 클리어. 아까 HP 떨군 거 없어졌나?
응.
없어졌네.
파워 먹고 가.
오, 속 시원해. 몰라? 불 몰라? 아, HP 완전 떨어졌어. 에이, 네.
수리해야겠다.
오, 어, 오. 좋아. 존 클리어. 오, 좋아, 좋아. 존 클리어. 전데 수리 한번 하세요.
나 언제 이렇게 많이 달았니?
제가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파워.
아예 보쓸 것 같은데. 자석 놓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HP 막 떨어집니다.
안 죽어. 좀 클리어.
응. 아, 여기가 보스구나.
네, 수리했고요. 맞고. 빠! 빠.
보스부터 피해.
HP 너무 달았어, 너무 달았어. 됐다. 너무 많이 달아요, 너무 많이 달아요.
나 어떻게.
안 되면 부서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기다리세요. 반밖에 없어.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수리, 수리, 수리. 수리 빨리. 응. 안 돼. 계속 몰리고 있어요. 지금 너무 없는데? 조금만 피해 다녀. 이거 시간 없어. 스피드 up 때문에.
수리하고,
응. 딱.
자석 쓰고. 어!
아우. 도망가.
여기서 나가야 돼. 여기서 나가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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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포스킬! 나머지 놈들. 하고.
나머지 놈들. 야, 니네?
뒤에, 뒤에.
짜증나.
빠, 빠. 배틀엔드. 아.
아, 힘들어. 손가락.
<laughs>
손가락이 아프네.